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선택해야 할 것 네 가지를 배웠는데 여러분 다 기억 못하겠지만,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명령이다 아니다? 명령이 아니고 뭐라고? 누구의 선택? 나의 선택. 고개 숙이면 어깨 찔러요. 자, 네, 찌르시면 돼요. 네, 날 믿고 찌르시면 돼요. 두 번째, 자, 말씀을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는 게 뭐라겠지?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늘 담기도록 하는 것. 그게 우리 말씀 안에 거하는 거예요. 세 번째, 우리가 특권이 우리는 하나님의 뭐다? 노예다, 자녀다. 자녀다. 자녀로 사는 건 선택이다, 의무다? 선택이다. 그렇지? 네 번째, 우리가 지난주에 배워서 아무도 기억 못하겠지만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 제사 드리는 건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쁘신 제사를 드리는 건 우리가 뭐 하는 거라고? 믿음으로 주님을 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강요하시는 분이 아니야. 진짜 아니야? 하나님은 강요 안 하고 누가 강요하지? 그치. 정답. 또 누가 강요하지? 그치. 엄마 아빠 강요하지. 교회 안 나가면 용돈이 없어요. 또 봉사 안 하면 네, 밥 먹지 마요. 뭐 이런 거 잔소리 엄청 들어야 되는 삶을 살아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선택을 원하실까, 강제를 원하실까? 하나님 우리에게 강제할 수 있는 분이 없는 분이야. 하나님이 강제할 수 있는 분이지, 그치? 말씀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분이 뭘 못하시겠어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안 하세요. 왜요? 왜 안 하실까요? 여러분, 제일 나쁜 부모가 누군지 알아? 제일 나쁜 부모. 자, 첫 번째는 제일 나쁜 부모. 셋 중에 누가 제일 나쁠까요? 첫 번째는 부모 자녀한테 신경도 안 쓰고 방임하는 부모. 두 번째는 자녀가 모든 걸 다 허락받도록 통제하는 부모. 세 번째는 적당한 선을 그어놓고 자유롭게 하라고 하는 부모. 셋 중에 누가 제일 나쁠까요? 네? 1번이 뭐예요? 방임하는 부모. 자, 그 다음 나쁜 부모는? 제일 좋은 부모는? 통제하는 부모가 제일 좋아요? 뭔지 기억도 못하고 이렇게 딱 막 나대면 안 돼. 자, 첫 번째 뭐라 했어? 첫 번째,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너 알아서 하는 부모. 이게 1번. 두 번째 부모는 모든 걸 다 통제하고 허락받고 하는 부모 2번. 3번은 적당한 선을 그어놓고 이 선에선 자유롭게 하는 3번. 자, 어떤 부모가 제일 나쁜 부모일까요? 1번. 알아서 해. 제일 좋은 부모는? 왜요?
자, 심리학적으로 또 부모학적으로 가장 나쁜 부모는 1번이에요. 방해 많은 부모 밑에선 아무것도 배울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배울 수가 없어요. 자, 통제하는 부모는 왜 안 좋을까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세 번째는 부모가 제일 좋냐면 적당한 선을 걷고 하는 게 아이들에게 가장 좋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아이들이 가장 큰 오해가 뭐냐면 부모가 모든 걸 다 잘해주는 부모, 어린 아이들은 오히려 커서 범죄를 저지를 확률이 높습니다. 어릴 때 적절한 통제를 해서 못하게 하는 아이들이 커서 잘 자란다는 미국의 연구 결과도 있고요. 한국에도 그렇게 배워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할 때 우리의 선택을 가지고 우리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선택하게 원하시지 하나님은 강제로 하지 않아요. 왜? 마음이 없다는 건 다 개뻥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가 보여주시면 할게요. 들어오세요. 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면 할게요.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 뭔가 사인 주시면 그때 할게요. 우리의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세요. 야, 네가 한번 걸어봐. 그럼 내가 보여줄게요. 여러분, 하나님은 준비가 다 됐어요. 누가 준비 안 된 거예요? 내가 준비 안 된 거예요. 왜? 두렵고 걱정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기준은 높을까요? 낮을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믿는 사람의 기준은 높을까요? 낮을까요? 겁나 높아요. 낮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강요하신다? 안 하신다? 안 하신다. 왜? 네가 그걸 선택하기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구약에서 여러분 성경책 읽어본 일이 없기 때문에 성경책 읽어봤어요? 읽어봤어요? 여기는 아무도 안 읽어봤고 그거 읽어봤어요? 성경책? 여러분, 구약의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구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예요. 뭐냐면 말씀하신 하나님과 쳐듣지 않는 백성들의 이야기예요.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보면 하나님 말씀을 창조했어요. 아담을 만들었어요. 아담 자손들이 어떻게 했어요? 죄 졌어요? 안 졌어요? 졌어요. 하나님 어떻게 했어요? 물로 심판에 그게 노아의 홍수죠. 자, 노아 홍수 심판한 다음에 노아만 살려두고 또 만들었어요. 하나님 백성들을. 근데 죄 저희 안 졌어요. 저희 뭐 만들었어요? 무슨 탑 만들었어요? 바벨탑 만들었어요. 바벨탑을 만들고 하나님이 흩어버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시간이 지난 후에 아브라함을 택하죠. 아브라함 택한 후에 아브라함 자손들이 시간이 지나서 야곱으로 가서 민족을 만드는 그 땅이 애굽의 가나안 땅이에요.
애굽 땅에서 민족을 만들어요. 400만 명이, 아니 남자만 60만이니까 한 200만 명이 만들어져요. 그 애굽 땅에서 나와요. 하나님이 끄집어냈어요. 가나안 땅에 광야 들어갔어요. 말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맨날 뭐다 해요? 맨날 물 없어요. 하나님 물 없어요. 물 주세요. 고기가 없어요. 하나님 고기 주세요. 왜 우리를 끄집어냈어요? 원망해요. 자, 하나님께서 그런 백성들을 가지고 시내산에 딱 도착해요. 시내산에 가서 율법을 주셨어요. 여러분 율법 왜 줬을까요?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안 지켰을까요? 전사님이 여러분이 좋아하는 강원도 목사 설교 듣다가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유럽 가면 앉아서 먹으면 비싸다 안 비싸다? 비싸다. 왜 비싸다? 유럽에 가서 앉아서 먹는 값하고 서서 먹는 값하고 차이 난다 안 난다? 난다. 왜 난다? 자리값. 왜 그럴까요? 그 유럽 사람들의 문화는 앉아 먹으면 무슨 사람? 높은 사람. 천민과 노예는 앉아서 먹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서서 먹는 사람은 천민과 노예. 앉아서 먹는 사람은 왕족과 귀족. 자, 왕족과 귀족이 있는 게 뭐냐면 따라합시다. 율법, 규칙. 규칙만 있어요. 여러분, 노예와 하인들은 규칙이 필요해 안 필요해? 율법이 필요해 안 필요해? 왜 필요 없어요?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귀족들과 왕족은 시킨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를 절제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 지키는 법이 있어요 없어야 돼? 귀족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왕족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네 신분과 뭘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게 율법이에요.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오기 전까지 뭐였어요? 노예였어요? 귀족이었어요? 왕족이었어요? 애굽에 뭐였어요? 노예였잖아. 노예였던 사람들 데리고 나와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럼 뭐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너는 어떤 사람이란 거예요? 노예랑 천민이 아니라 고귀한 사람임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다고 강원도 목사님이 말씀했어요. 내 말이 아니라. 여러분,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받았는데 그 말씀대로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살아요. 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일곱 족속을 다 때려 죽여버려라. 다 한 명도 놔두지 말고 다 죽여버려라. 안 그러면 너희가 그들에게 영향을 받을 거야 라고 했는데 가나안 땅을 완전 정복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다 못 죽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있던 일곱 족속이 믿었던 바알과 아세라 우상신들을 믿기 시작했어요. 자, 그리고 하나님은 떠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불쌍해서 누굴 보내줬어요? 사사를 보내줬어요. 근데 믿어요, 안 믿어요? 시간 지나서 좋아지면 버리고 어려우면 도와주세요. 그죠? 그리고 시간이 지났어요. 또 이제는 왕을 세워달래요. 왕 세웠어요, 안 세웠어요? 세웠어요. 다윗 왕 세웠어요. 근데 다윗만 잘 믿고 다윗 밑에 쭉 왕들은 하나님 버렸어요, 안 버렸어요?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 누굴 보냈냐면 이제 선지자를 보냈어요. 말씀을 들으라고. 근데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여러분 구약에 지금까지 이게 쭉 구약의 이야기예요. 구약은 따라합시다. 말씀하신 하나님과 안 듣는 백성들의 이야기다. 이게 구약의 이야기예요. 말씀하신 하나님, 안 듣는 백성들. 그래서 구약 성경 맨 마지막에는 말라기서를 끝으로 하나님은 400년 동안 말씀하지 않으세요. 400년 동안 사람들을 보내지 않으세요. 그리고 누굴 준비하셨을까요? 우리가 다 아는, 다 알아야만 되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셨는데 요한은, 사도 요한, 예수님의 요한은 예수님 이렇게 표현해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자, 큰 소리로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뭘 보니? 영광을 보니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냈는데 뭐라고 했다고? 말씀이 뭐가 했다고? 여러분, 말씀이 뭐예요? 여기서 말씀은. 여러분, 창세기 1장 기억해요? 하나님 세상을 뭘로 만들었어요? 말씀을 만드셨어요. 말씀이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말씀은 예수님을 지칭하는 말이기도 해요. 헬라어로 보면 너무 어려워서 뭐냐면 말씀은 세상의 모든 것 가운데 있는 진리의 말씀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는데 말씀이 뭐가 됐다고? 육신이 뭐냐면 그냥 이거 헬라어 직역하면 따라합시다. 고깃덩어리. 고깃덩어리 된 거예요. 누가 된 거예요? 우리 같은 존재가 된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1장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누구의 형상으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누구의 형상으로 만들었어요? 네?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었어요. 우리는 곧 어떤 모습을 담고 있어요? 하나님의 모습을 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낮아진 거예요? 높아진 거예요? 높아진 거예요. 자, 근데 하나님이 육신을 입었어요. 높아진 거예요? 낮아진 거예요? 낮아진 거예요. 내려오신 거예요? 올라간 거예요? 내려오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냈는데 안 믿어. 너네 말씀 안 믿으면, 나 안 돌아오면 앗수르에서 멸망을 당할 거야? 안 돌아왔어요. 멸망당했어요. 너나 내 말 나한테 돌아오지 않으면, 나를 온전히 믿지 않으면, 나만 믿지 않으면 바벨론 너를 멸망시킬 거야. 너희가 믿는 예루살렘들 멸망할 거야. 너희가 아무리 너희가 하나님 선택한 백성이라도 하나님 너희가 나에게로 온전히 돌아오지 않으면 예루살렘도 그 성전도 멸망할 거야 말씀을 했는데 안 들어 처먹었어요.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포로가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믿음이 하나 있었어요. 특히 남유다. 하나님이 성전에 있는 이곳은 절대로 멸망하지 않을 거라는 쓸데없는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한테 말씀하세요. 예레미야가 이렇게 선포해요. 너희가 온전히 회개하지 않으면 바벨론에서 다 멸망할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바벨론을 예레미야를 가둬버렸어요. 너 가짜야 그랬어요. 너 가짜야.
근데 실제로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멸망당했어요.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나중에 그 말씀을 기억해서 쓴 게 선지서예요. 근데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야, 하나님께서, 그 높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은 몸을 갖고 내려오셨어. 왜 내려오셨어요? 목적이 뭐예요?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딱 하나예요. 뭐예요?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해 내려오신 거예요. 왜요? 자기 말을 안 듣는, 자기 말을 거부했던, 하지만 결코 포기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백성들, 이 땅의 백성들을 위해서 육신을 입고 내려오신 거예요. 여러분, 그 결정이 쉬웠을까요? 저는 이막 생각했어요. 내가 예수님이라면 내려가서 십자가에 죽어야 돼요. 3일 뒤에 부활할 것도 알아. 다시 천국에 올라갈 것도 알아. 반드시 해야 될 일인 것도 알아. 근데 내려오는 게 쉬웠을까요? 난 어려웠을 거라 생각해. 하나님이 너 내려가. 그걸 예수님이 기쁨으로 순종했을까요? 억지로 순종했을까요? 난 기쁨으로 했을 거라 믿어요. 난 그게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 모든 것을 버리고 이 땅에 육신 입고 내려오는 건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믿음으로 주님을 보는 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냐면, 왜냐고 말하냐면, 여러분, 하나님은 믿음으로 봐야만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분이 내려오셨거든요. 여러분, 예배는 우리가 어떤 수준이 돼서 어떤 조건을 충족해서 사례같이 올라가서 높이 계신 주님을 만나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는 이 땅에 자기 몸을 우리와 같이 똑같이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그분이 이 예배 시간에 내려오심을 믿기 때문에 그분을 보는 게 진짜 예배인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주님 보는 게 이런 거예요. 아, 예수님이 20년 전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어. 올라가셨어. 그리고 하나님 약속했어. 난 예배 시간에 너희를 만날 거라고 약속하셨어. 그래서 친히 이 시간에 이곳에 임하신 걸 믿고 바라보는 게 진짜 예수님이 지금 기뻐하시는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그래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다 알잖아요. 수련회 가서 알잖아요. 아무리 좋은 환경, 아무리 좋은 찬양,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들어도 처 자는 새끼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생각해요. 말씀이 좋아야만 듣는다고, 찬양이 좋아야만 한다고, 환경이 좋아야만 한다고. 틀린 말 아닌데, 여러분, 수련회 가서 은혜 못 받는 새끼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처 자는 새끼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왜 있어요?
들을 마음이 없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거예요. 예배는 이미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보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임재는요, 하나님의 임재는 누구만 누릴 수 있냐면 이미 이곳에 내려오신 주님이 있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보는 사람만 누릴 수 있어요. 그게 우리가 믿음으로 봐야 하는 이유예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뭐 한다고? 본대요. 본다고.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여러분, 임재를 보는 사람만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보는 자, 그것을 믿는 자만이 그 예배를 온전히 누리는 거예요. 전사님 예배 때 제일 안타까운 사람이 누구냐면 예배 시간에 핸드폰만 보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안 듣는 사람이에요. 왜 하나님의 임재를 보는 자만 하나님 느끼냐? 믿음으로 보는 걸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임해서 임하신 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준비했어요. 우리가 못 가져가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본다는 것은 육신을 입고 있다고 했음을 믿는 것뿐만 아니라 이 예배 가운데 오셨다는 것도 믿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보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에요. 여러분, 모든 예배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 책에 이런 걸 썼어요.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다. 저는 그거 동의해요. 전사님 일주일 동안 말씀을 준비하고 찬양을 준비하면 딱 하나예요. 적어도 예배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 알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가 좋은 예배된 건 딱 하나예요. 인원에 상관없든 우리가 하나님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모일 때 우리 예배가 좋은 예배가 되는 거예요. 여기 막 뭐 LED 갖다 놓고 벽을 LED로 하고, 전사님이 가끔 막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는데 로또가 되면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여기도 막 LED를 하고 싶고 막 천장도 막 뜯어버리고 싶고 막 조명 달고 싶고 한데 그거 다 집어치우고 이것도 바꾸고 싶고 이것도 바꾸고 싶고 이거 다 하고 싶은 많은데 다 집어치우고 딱 하나, 우리 예배 진짜 회복될 거 하나는 이 예배 가운데 내가 하나님 봤으면 좋겠어요. 이 예배 가운데 이미 임하신 주님을 내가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예요. 내려오셨어요. 높으신 하나님이 육신 입고 오셨어요. 누굴 위해서? 말 더럽게 안 듣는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리고 친히 죽으시는 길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친히 죽으셨어요.
우리를 포기할 수 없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또 내 모습과 상이 어떠할지라도 믿음으로 이곳에 오신 하나님을 보려고 할 때 우리 예배는 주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10대라는 아주 중요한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10대는 인생에 정말 중요한 시기예요. 10대, 20대 하나님 경험 못하면요, 여러분은 나이 먹어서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확률이 거의 99%입니다. 전 여러분이 진짜 믿음을 갖는 사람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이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좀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입으로 고백도 하고 귀로 듣고. 여러분 똑같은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놈은 처자고 어떤 놈은 믿음 좋아지면 이상하지 않겠어요? 전사님 너무 감사한 건 저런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감사하지만 전사님이 간증을 하나 하면 이번 주 설교 본문을 정해놓고 고민을 엄청 했어요. 그러다 너무 설교 원고가 안 써져서 만화를 봤습니다. 무슨 만화를 봤냐면 좀 넷플릭스 유행했던 중증 외상센터인가? 그거를 웹툰을 다 봤어요. 끝까지. 딱 하나가 전사님 결론 내렸어요. 그 사람 멋있더라고. 백강혁? 멋있더라고. 그 사람 딱 하나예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어떤 짓도 한다는 거예요. 전사님 그거 보고 회개 많이 했어요. 내 목적은 뭔가? 전 여러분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어요. 딱 그거 하나뿐이에요. 그래서 어제 설교 원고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꼭 기억합시다. 우리가 믿음을 볼 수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주님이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떠나가시면 약속했어요. 나 가면서 너한테 내려줄게. 성령님을 줄게. 그리고 믿는 자에게 함께 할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교회는 오지만 믿음이 없는 자가 아니라 교회에 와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있음을 경험하는 우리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게 내가 여기 존재하는 이유의 하나예요. 여러분, 우리 예배가 진짜 예배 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주님을 볼 수 있도록, 이곳에 임하신 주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여러분 예배 전에 예배 때 최선을 다합시다. 믿음으로 보려고 노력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요 약해요. 우리는요 모자라요. 근데 하나님, 중요한 것 하나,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예배 가운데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예배 가운데 보는 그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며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